안녕하세요. 지인쌤입니다. 2021년도도 어느덧 석 달이 안 남았습니다. 우리 벌써 내년을 준비해야 되는 시점이 들어왔죠. 오늘은 제가 세종 아파트 시장 동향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세종 아파트가 최근에 뉴스도 그렇고 유튜브 상에서도 그렇고 하락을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 세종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서 그런 이야기들이 오고 가는지 부동산 지인 시세로 시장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당 가격으로 5분위를 매겼습니다. 평당 가격으로 5분위를 매기니까 5분위라는 것은 전체 100% 중에 상위 20% 지역인 거죠. 그 지역이 어디냐 보니까 반곡동이 평당 3,096만 원이죠. 그 다음에 새롬동, 그 다음에 대평동이 5분위 지역입니다. 그리고 소담동, 보람동, 그리고 다정동 지역이 4분위 지역, 3분위 지역 같은 경우는 어진동, 도담동, 그리고 2분위 지역이 한솔동, 준청동, 아름동이 2분위 지역, 1분위 지역 같은 경우는 고운동입니다. 그래서 고운동 같은 경우는 1분위 지역이라 표현할 수 있는데 1분위 같은 경우는 하위 20% 평균 그런 지역이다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세종에서는 동단위로 지금 이렇게 평당 가격 기준으로 이제 분위를 우리가 매겨볼 수 있습니다. 뒤에서 요것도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KB에서 매주 매수우위 지수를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자가 많은지 매도자가 많은지 그 심리 지표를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따끈한 날짜가 보니까 2021년 10월 4일입니다. 심리지수가 100이 넘어갈 경우에는 매수자가 많기 때문에 상승시장이라고 보는 거고, 100 이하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심리가 안 좋다라고 보는데, 세종 같은 경우는 9월 27일 날 40이었어요. 그런데 툭 떨어져서 23.08입니다. 그래서 심리지수가 지금 전국에서는 가장 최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전남 같은 경우도 지금 초록색깔 37.16이죠. 근데 전남 같은 경우는 지금 여순광이라서 그 지역 같은 경우 심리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렇지만 나주라든지 목포 같은 경우는 심리가 좀 좋은 편이긴데 이제 복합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37.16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남하고 세종이 전반적으로 매수 우위 지수 심리가 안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세종의 매수 우위 지수 추이를 쭉 연결해 보니까 지금 작년이죠. 작년 2020년 6월에서 8월 요 시점이 매수 심리가 최고였어요. 이때 뉴스 기사로 국회의사당을 지금 세종으로 옮긴다 이런 뉴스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리가 엄청 살아났죠. 그래서 거래도 평균보다 거의 몇 배입니까? 엄청 많이 거래가 이루어졌고, 이때 매물이 쭉 빠졌었어요. 이게 지금 민트 칼라가 매물의 건수의 추이입니다. 그래서 이때 물건이 많았다가 쭉 빠지면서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됐고, 그리고 심리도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은 심리지수가 23.08이면 심리지수가 발표되는 기간에서는 가장 낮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이고요. 거래량도 지금은 평균 이하로 지금 거래가 돼 있고, 지금 최근에 8월달 기준으로 매물이 좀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쭉 빠졌다가 지금 매물이 조금 증가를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멀티 차트로 시장 강도랑 그리고 세종의 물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2019년 10월과 2021년 10월 요 기간 동안 굉장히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해서 무려 증가율 기준으로는 95.5%입니다. 가장 많이 상승한 면적 같은 경우는 지금 20평 미만이 100%가 넘었죠. 100.3%, 그 다음이 지금 50평 이상이 98.6%, 그리고 30평, 40평대가 97.9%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많이 상승을 했어요. 근데 향후 입주 물량은 앞에서 이렇게 많았던 과대 구간을 지나서 그렇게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은데 요 시장 강도가 이렇게 쭉 요 시점부터 우상향을 했다가 지금은 쭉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매매 전세 모두가 떨어진다라는 게 조금은 시장에서 좀 불안한 요소로 작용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세종이라 하면 같이 봐야 되는 지역이 대체 지역인 유성구죠. 유성구 같은 경우도 같은 기간에 보니까 63.2% 올랐습니다. 그래서 세종보다는 좀 덜 올랐지만 그래도 유성구도 좀 많이 올랐다라는 거 우리가 참조를 좀 하고요. 그러면 지금 세종 안에서도 한솔동이 제일 먼저 입주를 했던 그런 지역이죠. 그래서 한솔동이 12년 1월 1일과 지금까지의 상승률을 보니까 186.7% 엄청 많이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금남면이 22.46%, 나머지 지역들은 좀 늦게 이제 물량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입주 시기가 좀 뒤로 밀려져 있죠. 그래서 17년 1월과 2021년 10월 1일 요 기간 동안에 보니까 지금 가장 많이 상승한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금남면입니다. 금남면이 187.9%이고요. 그 다음이 보니까 지금 보람동, 그 다음이 소담동, 도담동 이런 식으로 이제 분위기를 보시면 될 것 같죠. 그 다음에 한솔, 아름, 그 다음에 중촌, 그 다음에 고운동, 어진동, 어진동이 가장 비율이 낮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거래 비율도 한번 보겠습니다. 19년 12월이 가장 거래 비율이 높았죠. 그래서 지금 한 번, 두 번 이제 거래 비율이 높았는데 최근에는 조금 거래가 좀 급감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지금 전월세 거래 비율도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이때 좀 많이 거래를 상대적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줄어들었다라는 걸 우리 추이적으로 좀 알 수가 있었고요. 다음으로는 지금 시장 강도가 9월 11일, 9월 21일, 그리고 10월 1일 기준으로 봤을 때도 계속 시장 속도를 줄이고 있죠. 속도를 줄이고 있고 매매 전세 모두 속도를 줄이고 있습니다. 매물 추이 같은 경우도 쭉 늘었다가 지금 최근에 증가하고 있다. 근데 이게 매물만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전세, 월세도 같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저는 세종이 지금 조정지역이기 때문에 투기 지역이죠. 그래서 법인들이 매수를 안 했을 거라 생각했는데 제가 잘못 생각했더라고요. 보니까 조금 키워보면 2020년 8월이죠. 2020년 8월 법인이 개인한테 판 건수가 무려 902건이나 됩니다. 그리고 올해도 마찬가지죠. 2021년 8월에도 보니까 법인이 개인한테 매도한 건수가 531건이에요. 그래서 법인은 대체적으로 8월에 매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 8월, 올 8월이 법인들이 개인한테 물건들을 좀 많이 매도를 했다라는 걸 우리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 있었고요. 그러면 우리가 시계열을 통해서 동단위로 지금 시장이 어떻는지를 히스토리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올 1월 11일 날 시장 강도의 값이 얼마였냐면 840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36으로 훅 시장 강도가 좀 떨어지고 있죠. 그런데 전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고운동 같은 경우는 지금 1분위 지역이었죠. 1분위 지역이었는데 마이너스 10, 다시 플러스 돌아섰다. 지금 마지막 10월 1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5입니다. 그래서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를 왔다 갔다 하는데 전반적으로 전세 가격이 좀 빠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세가율 기준으로 봤을 때는 47.37% 정도 되고요. 고운동 말고 다른 지역들도 지금 전세 가격이 빠지는지를 살펴보니까 지금 아름동이 가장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아름동 같은 경우는 시장 강도가 마이너스 57, 마이너스 86 이런 식으로 지금 마이너스 31이라는 것은 평균적으로 가격이 안 떨어지는 단지도 있을 거예요. 근데 평균적으로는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시장 강도 마이너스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름동 같은 경우도 지금 전세가율은 45.17%, 고운동이랑 비슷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새롬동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들어와서 마이너스 5로 지금 전세가 가격이 좀 빠졌는데 39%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중촌동 같은 경우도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지금 이제 2긴 하지만 조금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계속 마이너스였거든요. 근데 중촌동도 지금 전세가율이 44.95% 정도 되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세종 같은 경우 전세가율이 낮은 편이죠. 다정동 39%, 도담동 40%, 보람동 39.19% 이런 식으로 지금 조치원동이 가장 높은 편이고요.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30, 40%대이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시장이 움직일 때 일반적으로 전세가 먼저 상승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하락할 때도 먼저 전세가 하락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약간 시작을 고운동, 아름동, 중촌동, 그리고 새롬동들이 전세가 조금 빠지고 있는데 이건 좀 추이적으로 좀 봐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네 번째, 전세 가격이 하락을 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추이에서 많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어느 동이라고 할 거 없이 지금 모두 약속한 것처럼 전세가 늘고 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1일날 전세 매물도 좀 증가하긴 해요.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1일날 매매 전세가 전반적으로 좀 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생존기일 좀 볼 건데요. 생존기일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적으로 지금 고운동 같은 경우 생존기일이 좀 길어지긴 했어요. 18일에서 21일로 확연히 좀 길어지긴 했는데 다른 지역들은 그래 눈에 드러나게 중촌동도 지금 19일에서 지금 20일로 조금 늘어났네요. 그런데 나머지 지역들은 지금 그렇게 지금 전세 생존 길이 길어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가격적으로 조금 조정을 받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올 1월 1일부터 지금까지의 매물들이 가장 많이 감소가 됐다는 것은 가격이 움직였겠죠. 그래서 그걸 한번 뽑아보니까 세종 같은 경우는 매매 매물 기준으로 보니까 감소된 지역이 없습니다. 1월 1일 기준으로. 그래서 1월 1일에서 1월 10일 평균 매물 건수와 그리고 2021년 10월 8일에 매물 건수를 서로 비교해 보니까 전부 다 늘었어요. 그만큼 지금 매물들이 조금 쌓이고 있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그 속에서도 보람동이 가장 많이 늘었습니다. 1월 1일과 1월 10일 평균적으로 한 225건 정도 되는데 지금 509건의 매물이 있으니까 거의 한 100% 정도, 126.2% 정도이고요. 그나마 지금 매물이 좀 덜 쌓이고 있는 지역이 보니까 종촌동이 좀 그렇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나머지 지금 보람동, 조치원읍, 그리고 다정동, 새롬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매물들이 좀 쌓이고 있다라고 보이고요. 전세도 한번 볼까요? 전세는 좀 감소하는 지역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소담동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20.8%, 고운동 18.1%. 근데 그 속에서도 매물이 좀 쌓이고 있는 지역이 어디냐 보니까 보람동, 새롬동. 그래서 보람동, 새롬동 같은 경우는 매매도 그렇고 전세도 그렇고 좀 쌓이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급매물 보기 한번 보겠습니다. 30평대 기준으로 매물 시세죠. 저희가 매물을 평균적으로 시세를 만든 거랑 그다음에 지금 매물 등록된 거 기준으로 보니까 보람동에 있는 35평짜리 호려울 마을 7단지 세종 대방 DMCT라는 단지가 있습니다. 2년차 신축인 거죠. 근데 얘가 지금 매물 시세 평균적으로는 12억 7천 정도 했어요. 근데 지금 10월 6일 날 9억 8천짜리 물건이 지금 급매로 등록이 돼 있네요. 그렇듯이 지금 한 3억 가까이 가격을 내려서 지금 나와 있는 물건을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보니까 1억 7천, 1억 3천, 1억 1천, 그리고 9천 이런 식으로 조금 가격대가 조금 낮춰서 매물이 나와 있는 그런 단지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그 단지 중에 하나를 보니까 호려울 마을 10단지 중흥 X클래스 39평대 아파트인데요. 보시는 거 추이적으로 계속 우상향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때도 시세 중간가로 조금 가격이 좀 주춤한 시점이 있었어요. 요때도 그렇죠. 요때도 그렇고. 근데 지금도 보면 시세 중간가 아래로 원래 5월달에 10억 3천 정도 거래를 했는데 지금 7월달에 두 개가 찍혔어요. 8억 7천, 8억 8천 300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찍혔고, 그래서 이게 계속 이제 하락해서 이어갈 건지 안 그러면 바로 반등을 할 건지 이건 좀 더 시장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세 같은 경우는 전세 가격도 조금씩 조정을 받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매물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조금 시세 중간가 이하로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완전히 급락하고 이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앞으로의 물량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적정 수요량 대비 물량을 보니까 2000년도는 조금 작았어요. 근데 2021년도는 2000년도보다는 조금 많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인허가 물량 같은 경우는 지금 전반적으로 요 그때 11년도부터 17년도까지 물량이 많았었죠. 근데 이제 18년도부터는 이제 전반적으로 인허가 물량들이 좀 줄어들고 있다. 그러면 향후에 지금 택지에 관련돼서 지금 뉴스 보도가 났던데 이제 그거는 좀 한참 뒤의 일이겠지만 지금 당장 예를 들면 향후 5년 이내까지는 물량들이 그리 많지 않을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지금 최근에 이게 2021년 8월 30일 날 이제 보도 자료가 나섰죠. 그래서 3차 신규 공공택지 이래서 지금 지방에서는 대전 죽동에 있는 한 7,000세대, 그리고 세종 조치원의 7,000세대, 세종 연기의 6,000세대 정도에서 한 2만 세대 정도가 세 곳에 들어선다라는 내용이 나왔고요. 이게 지금 8월이니까 이때부터 지금 시장이 조금 힘을 잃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영향이 미치는지는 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조금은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2021년대 물량이 조금 있었죠. 그래서 2021년대 물량들이 하반기에 몰려 있었죠. 보시는 것처럼 2021년 10월 그리고 11월, 12월 이런 식으로 몰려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도 물량이 증가하고 그리고 약간 심리적으로 택지에 의해서 지금 한 2만 세대가 공급된다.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심리도 작용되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물량 중에 하나 볼까요? 세종 자이 이편한 세상 새마루 1단지, 요게 지금 집현동에 있는 단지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2021년 11월에 입주되는 단지가 2000세대 정도 돼요. 2000세대 정도 되고, 그리고 10월 달에 입주한 세대가 한 1200세대 정도 되니까 지금 요 토탈 해보면 3200세대, 3300세대 정도가 지금 단기적으로 10월 달, 11월 달 들어오죠. 그래서 단기 물량이 좀 증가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 지금 입주 물량이 들어오는 주변에 A그룹, B그룹하고 가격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매물 가격 기준으로 보시는 것처럼 84 기준입니다. A그룹 같은 경우는 7억대, 그리고 8억대, 8억대 정도 되고, B그룹 같은 경우는 11억대, 9억대, 9억대. 그러다 보니까 B그룹이 가격이 좀 더 높습니다. 그래서 B그룹은 10억대 정도 되어 있고, A그룹 같은 경우는 한 8억대 정도 시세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A그룹, B그룹 가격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급등을 했죠. 짧은 기간 거의 19년 하반기부터 굉장히 가파르게 매매 전세가 모두 같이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좀 더 시장이 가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지금 올 2월부터 가격이 지금 멈췄죠. 이렇게 삐 이렇게 정기선을 긋고 있죠. 그래서 단지 3개 다 모두가 이제 똑같이 조정을 받고 있는 형태이고요. 전세가율은 대략 한 42% 정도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 짧은 기간에 너무 급등을 하다 보니까 피로감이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주변에 지금 21년도에 10월달, 11월달 물량이 들어오니까 아무래도 전세 가격도 그렇고 좀 조정을 받으니까 조금 쉬어간다 해서 지금 거의 머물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B그룹도 한번 보겠습니다. B그룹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매 가격이 1차, 2차 상승을 했고요. 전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거의 매매 전세가 상승하는 각도가 거의 비슷하고요. 지금 이제 2021년도 들어와서는 거의 지금 움직이지 않는 상태인 거고, 전세가율도 대략 한 40% 정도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새로 이제 입주하는 아파트의 물량이 많을 거니까 그럼 전세 가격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10월 달에 입주하는 세종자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 물량들이 전세가 44개, 월세가 7개, 생각보다 1200세대인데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전세 가격은 3억 5천도 있고 그 다음에 3억도 있고 이런 식으로 아마 거의 한 3억대에서 거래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입지적으로 얘는 조금 떨어져 있다 생각이 드니까 그럼 그 옆에 최근에 이제 신축들 한번 보니까 얘도 지금 한 3억 5천대 정도 돼 있죠. 3억 5천도 돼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A그룹, 우리가 B그룹 이래서 잡았었잖아요. 그죠? 이게 A가 B였고 근데 B그룹이 훨씬 더 가격이 높았죠. 그러면 B그룹에 있는 전세를 한번 살펴보니까 B그룹 같은 경우도 지금 전세가 한 4억대 정도 84 기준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분양 단지 바로 옆에 있는 이 아이도 보니까 지금 한 3억 5천대. 그래서 전반적으로 A그룹에 있는 가격 전세 같은 경우도 한 3억 5천대 정도 되고 여기도 한 4억대 정도 되면서 이 아이도 지금 한 3억 5천에서 거의 한 3억 정도 되니까 요 기준적으로 봤을 때는 대략 한 3억 5천에서 한 3억 요 정도로 전세 시세가 맞춰지지 않겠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계속 입주가 들어오게 되면 좀 급하신 분들 전세를 좀 더 낮춰서 전세 가격 조정을 조금 받을 수가 있고, 작년 2020년도에 굉장히 많이 상승했던 게 전세도 같이 동반 상승을 했기 때문에 가격을 받쳐주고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전세 가격이 조금 무너지게 되면 그만큼 그 폭만큼은 조정을 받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인이 있어요. 그 요인이 뭐냐면 일단 순이동에 관련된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2017년 1월과 2021년 8월 기간 동안에 전출입에 관련 데이터는 2021년 8월이 최종입니다. 그래서 17년 1월과 2021년 8월 요 기간 동안에 세종으로 들어온 지역과 세종에서 나간 지역들을 들어오고 나간 것을 빼니까 순이동 증가, 가장 증가한 지역이 어디냐라 보니까 유성구입니다. 이야기는 뭐냐면 세종으로 유성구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지만 그래서 얼마나 증가했는지를 살펴보니까 이 기간 동안에 유성구 사람들이 세종으로 24,674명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2등이 대전서구입니다. 대전서구가 17만 7,739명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청주, 대덕구, 중구 이런 순서인데 세종으로 빠져나간 사람들은 그런 숫자가 많지 않지만 세종으로 들어온 유입되는 지역들이 많았다라는 거죠. 그게 압도적으로 유성구가 많았고요. 그리고 짧게 한번 보겠습니다. 19년 1월과 2020년 1월 요 기간 동안 한 1년 기간 동안에 가장 많이 들어온 지역들이 어디냐 보니까 유성구가 한 6,100명 정도 되고요.
그 다음 서구가 한 4,000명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세종하면 대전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세종의 가장 대체 지역이라 볼 수 있는 유성구, 서구 사람들이 세종으로 많이 들어왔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최근에 이제 들어오는 증가 폭이 좀 줄어들고 있다. 그게 뭐냐면 기존에 세종의 전세 가격이 많이 싸졌습니다. 많이 싸졌는데 지금 전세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전세 가격이 싸서 대전 유성구 사람들, 대전 서구 사람들이 들어왔는데 상대적으로 전세 가격이 오르니까 그 메리트가 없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대전 사람들이 예전만큼 세종으로 많이 안 들어온다라는 거죠. 그 데이터가 나와 있는데요. 2020년 1월과 2021년 1월 요 기간 동안에 우리가 폭을 봅니다. 그러면 과거 1년 19년도에 1년 기간 동안 들어오는 거랑 그리고 2000년도에 1년 기간 동안 들어오는 폭을 보면 거의 절반입니다. 6,000명 정도 들어왔는데 지금 3,000명 정도로 줄어들었죠. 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4,000명에서 2,700명으로 서구 같은 경우는 50%까지는 아니지만 확 줄어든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수요 감소, 말 그대로 세종의 전세 가격이 싸서 대체 지역이었던 대전 유성구, 대전 서구 사람들이 세종으로 많이 들어왔는데 2020년도에 세종의 전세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대전 사람들이 세종으로 전세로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체 지역의 순이동 감소, 말 그대로 보시는 것처럼 2018년 2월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러면서 순이동에 관련된 숫자가 쭉 감소하면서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추이로는 감소 추세로 있어서 세종 전세 수요층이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대전과 세종에 있는 30평대 아파트 몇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확연히 우리가 피부적으로 와닿을 것 같아서 보시는 것처럼 핑크 색깔은 세종 중촌동, 그리고 파란 색깔은 세종 고운동입니다. 보라 색깔은 대전 유성구, 오렌지 색깔은 대전 서구입니다. 그래서 요 시점 19년 12월 21일 요 시점으로 보니까 거의 비슷비슷했습니다. 비슷비슷했는데 밑으로 내려오면 전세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가격을 보게 되면 요때 대전의 가격은 얼마였냐면 한 2억 1천, 2억 4천 정도 했는데 세종 같은 경우는 1억 4천, 1억 6천이었다는 거죠. 굉장히 가격이 쌌죠. 그러다 보니까 대전 사람들이 세종으로 전세를 많이 얻었어요. 그런데 어느 시점부터 이런 가격들이 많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요즘 크로스가 다닌 이 시점 전세 가격이 세종이랑 대전이랑 거의 같아졌다라는 거죠. 그 이후로는 지금 대전 사람들이 세종으로 전세를 얻으러 오는 사람들이 줄어든 거죠. 순위동의 증가 숫자를 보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거의 가격대가 유사해졌다. 상대적으로는 이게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에서는 지금 요 두 개가 세종입니다. 세종이다 보니까 얘네들은 매매도 가격도 많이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매매 가격이 싼 대전 서구로 다시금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이 증가하겠죠. 그래서 수요가 감소한다라는 것을 이런 세종과 대전의 아파트 단지를 한번 비교해 봄으로써도 알 수 있었습니다.
세종의 우리가 4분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강도 4분면, 시세 4분면을 볼 건데요. 한번 이렇게 선을, 가로선 같은 경우는 전세 기준이죠. 그리고 세로선 같은 경우는 매매 기준이죠. 그래서 시장 강도가 열흘 전보다 지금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살펴보는 건데, 기준 시점은 2021년 10월 1일입니다. 10월 1일 조치원 같은 경우 매매 전세가 모두 떨어졌죠. 반곡동도 그렇고 고운동, 아름동, 새롬동, 다정동 여러 지역들이 지금 좀 떨어져 있으면 떨어져 있는데, 그 속에서도 지금 안 떨어진 지역들, 어진동 같은 경우는 전세가 시장 강도가 상승을 하고, 보람동도 그렇고, 그 다음에 증촌동, 그 다음에 소담동은 매매가 조금 움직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대평동도 전세, 전반적으로 조금 전세가 좀 더 움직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시세 기준을 보니까 노란색은 이제 보합입니다. 보합인데 보합인 지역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은 매매 전세 모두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지역이 보니까 증촌동, 그 다음 반곡도, 보람동 이런 지역들이 지금 모두 가격이 좀 떨어지는 것 같고요. 반면에 조치원 같은 경우 전세가 좀 상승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새롬동, 대평동도 전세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상승하는 지역보다는 보합 하락을 하고 있는 지역들이 좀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요거는 좀 더 추이적으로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앞에서 여러 요인에 의해서 지금 가격들이 조정받고 하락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요인이 단기적으로 해결되는 지역 같은 경우는 당연히 다시금 움직이겠죠. 근데 그것이 좀 더 장기적으로 간다 그러면 그 요인에서 조금 조정을 받지 않겠나라 좀 생각이 좀 들고요. 다음으로는 우리가 5분위를 정했죠. 5분위 지역에서 지금 5분위를 어디 했냐면 새롬동 그 5분위입니다. 그리고 보람동 4분위, 그리고 도담동 3분위, 증촌동 2분위, 고운동 1분위 이런 지역들의 30평대 우리 단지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단지로 비교를 해보니까 지금 요 시점이죠. 2020년 4월 기준으로 봤을 때 요때 1차 상승 한 번 더 했었죠. 이렇게 1차 상승을 쭉 한 상태에서 지금 2021년 1월 기준으로 지금 전반적으로 5분위, 4분위, 3분위, 2분위, 1분위 지역들이 다 지금 멈추고 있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속에서 이제 고운동 같은 경우는 끝에 살짝 이렇게 고개를 들었었는데 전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를 보니까 지금 중촌동, 그 다음에 고운동 이 지역들이 전세 시세가 조금 빠졌죠. 그래서 상승할 때도 전세가 먼저 움직이고 하락할 때도 전세가 먼저 떨어진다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1분위, 2분위 지역인 아무래도 밑에 있는 그런 단지들의 전세 시세가 조금 빠지고 있구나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을 좀 더 지켜보면서 모니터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1분위, 2분위 지역의 전세 시세가 조금 빠지고 있고 나머지 지역들은 그대로 지금 보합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좀 더 시장을 지켜봐야 돼서 지금 가격이 이제 하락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섣부른 판단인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이터로 스스로가 한번 시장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지인쌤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